저희 지엘비전은 퀀텀닷 소재를 합성하고 합성된 소재를 안정화시켜서 필름화시켜서 안정화된 필름을 조명에 적용한 조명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일단 저희 그 제품은 어 일반 세대 조명, 그리고 식물 조명, 안과나 어 병원을 위한 그 건강을 위한 조명, 이 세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는데, 이 모든 제품들은 퀀텀닷 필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어 요즘 그 대세가 되고 있는 프리미엄 조명인데 연색성이 높고 색좌표가 어 아주 일정하고 그리고 어 빛이 부드러운 그런 조명입니다. 저희는 퀀텀닷 소재를 이용한 조명으로서 어, 아파트 세대, 세대 조명이나 어, 그 다음에 식물 조명, 그리고 그 안과용의 그 병원 치료용 조명들을 어, 중점적으로 개발해서 어, 판매할 예정인데, 다행히도 어, 건설사라든가 아, 병원과 상당히 많은 그 접근을, 계약을 위한 접근을 어, 진행하고 있고 어, 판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